저를 선택한 걸 후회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당신 찐영철, 나 뭘로 보는 거야? 뭐가 두려운 건데?
영철씨 계시나요?
누구세요?
나영철씨 PD입니다.
피디님이에요?
네.
반가워요.
어우, 씨.
피디님 반가워요.
아, <laughs> 예.
반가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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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실까요?
들어와요. 우리 피디님 어떤 일로 오셨어요? 붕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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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데리러 가도 되는데 왜 오셨어요?
아, 네. 아, 아, 네. 혹시 나영철 씨, 찐영철 씨가 나영철 씨에 대해 언급한 영상 보셨나요?
예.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찐 영철님이 저를 저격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를 언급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는 본 적은 없는데 한번 봐도 될까요, 지금?
네.
볼게요.
원래 그렇게 비굴한 사람 아닙니다. 그렇게 스파링을 하면서 그렇게까지 누구한테 비굴하게 무릎 꿇고 그리고 근데 나영철 씨,
<laughs> 되게 좋아하시네요.
저는요, 찐 영철님과의 명분이 생긴 거예요.
아, 명분이요?
좀 일단 한번 더 봐볼게요.
네.
707을 너무 비하했던 거, 그거 자체는 내가 용서를 못하겠어. 나영철 씨 조만간에 내가 운동 다 하고 나서 우선은 명함에 잡기 전에 나영철 씨 한번 나랑 스파링 붙어. 붙어나서 내가.
아, 네네.
미님, 저는요,
네.
솔직히 영철님한테 진짜로 실망했어요.
어떤 부분에서 실망을 하신 거죠?
사실 굉장히 많은 유튜버분들께서 영철씨를 언급했는데 지금 저를 선택하신 거잖아요.
네네.
제가 제일 만만하고 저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를 지목한 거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영철씨, 저 팔리치 길어요. 격투기 제안도 받았고 힘셉니다.
아, 팔척거인인가요?
예, 당신이 원하는 게 스파링이면 나는 스파링 언제든지 가능해. 미안한데 당신이 707 특전사였다고? 난 특급전사였어.
<laughs> 네네.
저는요, 강한 사람한테 강하고요, 약한 사람한테 약해요.
네. 아, 강강약약이시네요.
저는 이게 신념이에요. 근데 영철씨, 나를 저격한 거는 좋은데, 나를 언급한 거 너무 고마운데, 당신 날 너무 약하게 본 것 같아.
아.
나 당신 아는 것만큼 그렇게 만만한 사람 아니에요. 내가 그렇게 만만해요? 내가 만만해? 저를 선택한 걸 후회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영철씨, 딱 한마디만 할게요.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어. 영철씨, 당신이 뛰는 놈이고 내가 나는 놈이야. 명현만이는 격투기 선수여서 당신 만났을 때 당신이 질질 끌 때 그렇게 봐줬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무조건 직진하는 남자예요. 난 주먹이 참지를 못해. 직진!
나영철 씨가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찐영철 씨와의 스파링을 진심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네요.
저는 무조건 직진이에요.
어.
저는 후진 못해요. 좌회전, 우회전.
아, 기능이 고장났네요.
저는 기능무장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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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네.
직진밖에 못해요. 스트레이트, 스프라이트. 전 무조건이에요. 저 808입니다. 당신 찐영철, 나 뭘로 보는 거야? 뭐가 두려운 건데? 당신이 명현만 만나서 이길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당신은 명현만한테 좆터져. 딱 그 이상 그 이하도 안 돼. 근데 나랑 한번 그림 만들어 보자고. 어? 일반인 대 일반인 한번 해보자고. 뭐가 두려운 건데? 난 당신이랑 할 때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싸울 거예요. 당신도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싸워야 될 거야. 707 특전사 대 특급 전사 메인 이벤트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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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라고!
아, 아, 네.
들어와!
나영철 씨 진정하시고요. 그럼 혹시 찐영철 씨 스파링하는 영상 보셨나요?
못 봤어요.
아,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보고 그러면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뭐 얼마나 연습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당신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내 주먹이 얼마나 매운지. 30초. 저는요, 영철씨 스파링 하는 거 봤는데요, 30초 생각합니다. 아기 동자가 지금 말하고 있어요. 당신 나랑 스파링 하면 유튜브 쇼츠 하나 나오겠네.
<laughs> 나영철 씨 되게 화끈하시네요.
들어와. 영철씨, 왜 이렇게 재시는 거예요? 즐겨요, 영철. 즐겨. 즐기러 온 거 아니에요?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준비됐으니까. 이상 끝.
여기가 나영철 씨가 운동하고 있는 복싱장?
오, 나영철 씨 안녕하세요. 연습 중이셨어요?
아빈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laughs> 저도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여기 어떤 일로 오셨어요?
<laughs> 아, 영철 씨 연습하는 거 구경하러 왔죠?
부인 타고 오셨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걸어왔습니다.
돌아왔어요.
네네.
몸 만들고 체중 감량 좀 하고 있고 어느 정도 지금 스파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아,
그냥 가볍게 저 몸 푸는 거 한번 보시고 어떤지 좀 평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오! 나영철 씨 혹시 그 영철 씨를 KO 시킬 만한 필살기가 있을까요?
저는요, 일단은 필살기는 원투 바디, 저승문호 바디
네. 원투 바디요? 네, 좋습니다. 보여주실 수 있나요?
보여드릴게요.
네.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끝난 거예요?
경기 끝. 끝났어요.
아, 네, 좋습니다. 영철 씨. 응원하겠습니다.
영철님, 당신은 어떻게 준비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진짜 프로예요.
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저예요. 당신 지금 내가 두려울 거야. 당신 진지하게 나한테 임해야 될 거야. 장난치면 지금 악플 10,000개? 2만 개 달릴 거야. 준비 제대로 하고 몸 관리 충분히 해서 그대로 나한테 덤벼. 당신이 지금 주먹 휘둘러도 난 다 피해. 들어와.
주먹이 되게 매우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준비하세요. 전혀 시간 안 끌어요. 바로 해요. 언제든 들어와요.
아, 네, 오늘 나영철 씨의 주먹을 보셨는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방금 약간 미트 한번 받아봤는데 은간우를 본 것 같아요.
네네. 은간우요?
네네.
아, 네, 적극적인 인터뷰 감사합니다, 관장님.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어요.
와. 아, 방금 바디 한 방으로 KO 시킨 거예요?
바디.
와.
808 바디. 괜찮아요? 괜찮아요? 더 할 수 있겠어요? 더 해요, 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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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바디, 바디, 바디.
와, 초사 KO네요.
머리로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가슴으로 하는 거예요. DM 하시던지 연락하세요.
좋습니다.
들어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나영철 씨의 바디를 맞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10년 정도 복싱 활동을 했었는데 제가 맞아본 바디 중에서 제일 아팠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지금 여기도 멍이 든 것 같은데 UFC에 진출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저는요, 리치가 길어요.
네.
격투기 제안도 받았고, 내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나영철이에요. 아.